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안의 바이블입니다. 자, 오늘 함께 같이 보게 될 말씀은 어, 요한 이서, 요한 이서입니다. 자, 요한 이서 사 절부터 음, 십일 절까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주제는 진리, 사랑 이 주제입니다. 자, 함께 보면은 너희 자녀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에 해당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과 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오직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그리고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좇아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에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이니 너희는 너희를 삼가 우리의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얻으라. 진해처 그리스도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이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들에게 나아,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도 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아멘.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다 써놓으셨죠. 사랑은 계명이에요. 그래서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고 계명은 이것이니. 네. 그래서 우리는 미혹하는 자에게 넘어가면 안 되고 오로지 진리와 사랑으로, 오늘의 핵심 키워드 두 가지인 이러한 진리와 사랑으로 거듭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게 오늘의 핵심이에요. 누구의 유혹을 깨고? 마귀의 유혹을 깨고 깨버리고 진리와 사랑으로 거듭난 우리가 되는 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